씨게이트 포터블 드라이브 백업 플러스 USB 3.0 외장하드는 뛰어난 성능과 디자인으로 소비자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. 첫째, USB 3.0 지원으로 빠른 데이터 전송 속도를 자랑하며 대용량 5TB의 저장 공간으로 사진과 영상 등 큰 파일도 걱정 없이 저장할 수 있습니다. 둘째, 세련된 실버 디자인은 업무용으로도 적합하며 휴대성이 뛰어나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셋째, 내구성이 뛰어나 오랫동안 믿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편리하고 만족스럽다, 가성비가 뛰어나다 는 긍정적인 후기를 남기며 추천하고 있습니다. 이 외장하드는 당신의 소중한 데이터를 안전하게 지켜줄 완벽한 선택입니다. 아이폰 13 미니는 작고 앙증맞은 디자인으로 손에 쏙 들어오는 편리함을 제공합니다. 뛰어난 OLED 디스플레이는 밝고 선명한 화질을 자랑하며 생활 방수 및 방진 기능으로 내구성까지 갖추었습니다. 4GB 램과 헥사코어 프로세서로 빠른 성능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구매해도 후회 없는 귀엽고 똑 떨어지는 폰이라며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. 특히 가벼운 무게와 뛰어난 음질 개선이 인상적입니다. 아이폰 13 미니로 특별한 경험을 누려보세요. 애플 아이폰 13 미니 자급제는 작고 가벼운 디자인으로 한 손에 쏙 들어오는 편리함을 제공합니다. 뛰어난 카메라 성능과 현대적인 Face ID 기능으로 사용에 편리함을 더했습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가성비와 디자인에 만족하며 특히 전화와 메시지 기능을 주로 사용하는 분들에게 최적의 선택으로 추천하고 있습니다. 한 손에 착 감기는 핸드폰이 갖고 싶다 는 리뷰처럼 아이폰 13 미니는 소중한 순간을 간편하게 담을 수 있는 완벽한 동반자가 될 것입니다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